사순절 이십 일째 날입니다. 삼월 십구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삼 장입니다. 이백십삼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위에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께 열납되기를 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시편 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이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곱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받아들여지지 않은 아픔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요? 아픔이 있는데 그 아픔을 하소연했는데 받아주지 않습니다. 내 아픔을 해결하고 싶은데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깊은 묵상, 묵상의 시간입니다. 받아들여진 경험은 햇볕과 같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햇볕을 강하게 받으면 더워져서 점점 옷을 벗게 되죠. 이것처럼 경험을 하면 할수록 온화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겪고 경험한 만큼 지혜롭게, 그래서 안전하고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느 학자가 말했어요. 사람이 누군가에게 받아들여지면 뇌에서 객관적인 현실을 담당하는 영역이 작동하게 되고 제삼의 눈이 열려 지혜롭게 행동한다. 인간을 비롯하여 모든 동물은 생명보호의 시스템을 갖고 태어나고 또 경험으로 얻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주변 사람에게 받아들여지지 않게 되면 불안감, 흥분, 경계심이 생기게 되어 그래서 사고의 경직, 공격성, 실수의 반복 등과 같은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반면에 자신이 받아들여졌다고 느끼면 안정적이고 편한 상태가 되어 그리고 자신이 알지 못했던 놀라운 능력까지 발휘하게 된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나님이 나를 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순간 하나님이 내 기도를 열납해 주셨어요. 나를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이렇게 나 자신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는 은혜를 깨닫게 되면 세상이 달라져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이 눈에 새롭게 들어와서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합니다 하고 찬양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서 근원적으로 새 힘을 얻는 recreation, 재창조를 경험하게 됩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라는 것, 내 기도와 내 마음이 위대한 그분께 전해졌다는 사실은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인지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이 열납됨으로써 새 힘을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죽음의 구덩이에서 우리를 살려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오늘도 힘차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받아들여졌음을 깨닫게 하소서. 고백과 다짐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받아들여졌음을 묵상하고 내가 수용하지 못한 상황이나 사람들이 있는지 찾아봅시다. 받아질만 해서 받아들여진 것이 아닙니다. 다 은혜로 받아들여졌지, 이것을 깊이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이나 상황이 있는지 깊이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떠한 거절을 당할 것인지 그것을 생각해보면 시작부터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셨지, 그 사실로 인해 이 새벽에 감사하고 오늘 하루 누구를 만나든지 내가 받아들일 수 있고 또한 나 또한도 받아들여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들의 삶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절과 배척의 아픔을 경험하는 한 날이 아니라 수용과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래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한날 되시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일터가 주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고 모든 것이 받아들여지고 용납되고 수용되고 품어지는 그러한 관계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한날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기도 제목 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온 나라가 어려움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진짜 생전 처음 당하는 어려운 일들로 인해 우리가 너무 힘들고 혼란스러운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이 모든 상황에서 건져주옵시고 다시 평안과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일상의 날을 저희들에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온전히 오늘 하루 주님께 맡겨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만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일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